동업투자 중 상대방이 수익을 독점하면 법적 대응 가능할까요? 동업관계에서 상대방이 수익을 독점하는 경우 법적으로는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, 부당이득 반환 청구, 공동사업 정산 청구 등 다양한 대응이 가능합니다. 우선 투자 당시의 계약서, 출자금 내역, 수익 분배 약정 등 증거를 철저히 수집하고 금융거래 내역과 회계 자료를 분석하여 상대방의 독점 사실을 입증하는 것이 핵심입니다. 계약서가 없더라도 출자 수익 관계가 명확히 확인될 수 있는 자료가 있다면 소송으로 권리를 주장할 수 있으며 소송 전 협상 조정 절차를 통해 분쟁을 최소화하는 전략도 고려해야 합니다. 변호사는 증거 수집, 법적 청구 범위 설정, 손해액 산정, 소송 절차 전반을 조율하며 특히 상대방이 은닉하거나 회피할 가능성이 있는 자산에 대해 가압류 등 사전적 법적 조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. 경험 있는 변호사의 조력 없이 직접 대응하면 증거확보, 청구 범위 설정, 법적 절차 진행에서 실수가 발생할 수 있고 시간과 비용 부담이 커질 수 있어 초기부터 전문적 전략 수립이 중요합니다.